이 원형이 뭘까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봅니다. 시청하신 여러분들도요. 자, 화스 이렇게 되죠. 화스. 뭡니까 이게? 하나스. 말하다. 말하다. 또 말하다가 뭐가 있죠? 원자 써서 이우죠. 이원우 말하다. 하나스, 화스, 말하다. 어, 이걸 더 많이 쓰지만 이것도 많이 씁니다. 하나스. 그런 하나스가 시로 됐죠. 왜? 대가 붙으려고. 대가 붙으려면 이 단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하나스가 하나시대, 하나시대 됐고, 자, 이루는 뭐예요? 이루. 있다죠, 있다. 요거죠. 거루, 이루, 있다. 외워볼까요? 이루, 거루, 있다. 이루, 거루, 있다. 사물이 있다 합니까? 사람이나 동물이 있다 하죠. 사람이나 동물이 있다. 이루죠. 그럼 말하고 있는, 사람이 말하고 있는, 우찐이 뭐뭐 하는 중에, 그 말이죠. 뭐뭐 하는 중에. 니는 뭐예요? 뭐뭐에. 뭐뭐에. 명사에 니가 붙어서 부사형으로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장소를 나타내는 조사로 뭐뭐에 이런 뜻도 되죠. 니 여기서는 그런 의미죠. 말하고 있는 중에, 말하고 있는 동안에. 그러죠. 어, 가운데 중자입니다. 가운데 중자. 중에, 가운데 그런 의미죠. 동안에. 그러면 하나씩 때 이루 우찌니, 하나씩 때 이루 우찌니, 하나스 말하다, 하나씩 때 말하고 말하여, 하나씩 때 이루 말하고 있는, 하나씩 때 이루 우찌니. 그러면 뭐예요? 말하고 있는 중에, 말하고 있는 동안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찌니, 뭐뭐 하는 중에, 뭐뭐 하는 동안에 우찌니를 알아놓고, 자, 말하고 있다는 하나씩 때 이루. 이것도 역시 원형에서 뒤에 우찌니, 동안에, 중에 명사를 수식했죠. 그죠? 요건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를 만들어주는 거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렇게 수식할 수가 있다. 일본어에만 쓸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영어라든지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는 명사를 수식하는 방법이 뭐죠? 형용사형으로 바꿔야 돼요. 형용사는 바로 명사를 수식할 수 있지만 동사가 바로 명사 못 수식하니까 동사의 아이엔지형을 붙이든지 아니면 과거분사형이 돼, 만들, 과거분사형을 만들어주면 뭐가 돼요? 형용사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일본어는 바로 올 수 있다는 것도 강조합니다. 이백구십팔 번입니다. 이츠, 이츠는 언제란 뜻이에요. 언제. 해봐. 언제. 이츠. 자, 언제입니까? 이츠 됐을까? 언제입니까? 이츠 됐을까? 이츠 됐을까? 언제입니까? 하죠. 언제. 이츠 언제인데 그대로 직역하면 언제의 사이엔가 이런 뜻입니다. 이 가는 뭐뭐 끝나는 말에 붙으면 뭐뭐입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죠. 물어보는 건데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그런 의미로 쓸 때도 가가 붙죠.
이해했어요? 그러면 언제의 사이엔가, 이는 뭐뭐에고, 자, 언제의 사이엔가 이 말이죠. 그러면 그대로 뭐예요? 어느샌가, 뭐뭐인지 아닌지, 이것인지 저것인지, 그럴 때에도 인지 아닌지 그 지가 갑니다. 언제의 사이엔가, 이츠노 마니까, 그죠? 이츠노 마니까, 이츠노 마니까, 이 사이 간자죠. 언제의 사이인가, 어느샌가. 뭐라고요? 따라 한번 해봅니다. 이츠노 마니까, 이츠노 마니까, 이츠노 마니까. 이츠가 언제고, 마가 사이입니다. 사이를 줄여서 새. 바로 외워집니까? 외워봅니다. 어느샌가 뭐 어느샌가. 이츠노 마니까. 마가 사이 간자 써서.
이백구십칠.
話しているうちに、話しているうちに、話しているうちに。
말하고 있는 동안에. 이백구십팔.
いつの間にか、いつの間にか、いつの間にか。
어느샌가.
이백구십구죠. 뭐라고 돼 있어요, 이거? 우리 한자 한국 발이 뭐예요? 산보죠. 자, 여러분 이거, 이걸 잠깐 보면 이게, 이게 지금 뭐냐면은 요것은 땅 위에 풀이 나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원래. 자, 그런데 그 밑에 달올이 있죠. 어떤 글자의 밑에 달올이나 어떤 글자 왼쪽의 달올은 육달올로서 동물의 몸을 나타낸다 그랬고, 오른쪽에 있는 달올은 그냥 다리야, 밝음 기관을 나타내죠. 근데 밑에 있으니까 뭐예요? 육달올이죠. 근데 육달올하고 땅에 풀이 나 있는 거하고 연동이 이거 붙으면 말이 이상하죠. 그때 딱 봐봐요. 그러면 자, 고기를 도마 위에 놓고 딱 칩니다. 이렇게 도마 위에 고기를 얹어놓고 이렇게 쳐. 친다고 돼 있죠. 쳐. 그럼 고기가 어떻게 돼요? 튀죠. 막 이렇게 흩어지죠. 그냥 흩어질 산, 흩을 산자예요. 말이 되죠? 자, 고기를 도마 위에 얹어놓고 칼로 탁탁 두드립니다. 친다고 나와 있습니다. 흩어지죠? 어. 고기 다진다고 생각해요. 낙지 탕탕이 생각해보라고. 흩어질 산자, 흩어질 산자입니다. 자, 그리고 보자는 뭐예요? 걸음 보자죠. 자, 그칠 지자, 멈출 지자입니다. 발 모양을 본다 만들었어요. 근데 그냥 외우면, 자, 땅 위에 한일자 밑으로 하면 땅 위로 가면 하늘, 땅 위에 깃발과 자서 위를 나타내서 위상자 그 서 있습니다. 그래서 멈출지 그칠지, 원래는 발 모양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밟을 달, 작을 소, 적을 소, 젊을 소. 이것은 땅에, 땅을 딱 내딛는 모습입니다. 땅을 밟, 밟은 모습, 밟는 모습, 밟을 달. 땅을 밟다 그치다, 밟다 그치다 걸음이죠. 이제 산보, 흩어진 걸음. 정형화된 걸음이 아니고 뭐예요? 발 맞춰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산보, 흩어져서 가. 대충대충 이렇게 걸어가는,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걸 산보라 그러죠. 산보 발음과 비슷하죠? 산보.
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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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보. 자, 산보. 자, 요것은 가테라죠, 가테라. 사마입니다, 사마. 자, 외웁니다. 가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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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산보, 산보는 산보로 되죠. 산보 가테라 뭐예요? 산보 가테라, 산보 사마. 산보 가테라, 산보 사마. 산책 사마죠. 산책 사마. 산책 사마. 자, 산보는 일본 발음으로 산보. 산보는 산책. 자, 그러면 산보 가테라, 산책 사마. 마스마스 외웁니다. 더욱 더. 마스마스 더욱 더. 마스마스 더욱 더. 뭡니까? 원래 마스는 뭐예요? 동사 다음 마스는 뭐뭐 합니다. 합니다. 마스마스 더욱 더. 마스마스 더욱 더. 외워야 되겠죠?
이백구십구.
散歩がてら、散歩がてら、散歩がてら。
산책 삼아. 삼백.
ますます、ますます、ますます。
더욱더.